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날씨가 변덕이 너무 심해요. 뭐 해가 반짝 났다가 소낙비가 내렸다. 해가 반짝 났다 소낙비가 내렸다. 뭐 이런 걸 갖다 옛날 그 노인네들이 뭐래요? 어, 호랑이가 장가 간다. 그래서 오늘 호랑이 장가 가는 날 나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비빔국수를 이 인분 먹고 잔치국수를 일 인분 입가심 말라고 <laughs> 마음을 먹고 오늘 쫙 자전거를 탔습니다. 예. 근데 오 분도 안 돼서 비가 그냥 억수같이 옵니다. 다리 밑에서 한 삼십 분 또 묶였다가 또 반짝하길래 또 달립니다. 어쨌든 뭐 목표는 달성했습니다. 왜? 일신 우일신. 비가 온다고 뭐가 안다고 그러면 안 되죠. 매일 운동해야 되니까. 아, 근데 길 옆에 에, 아마 그 관공서에서 심은 것 같아요. 에, 메밀을 심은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지금 메밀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메밀꽃이 피어 있어요. 어, 메밀꽃이 필 때 보면 뭐 뭔가 좀 된다고 뭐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뭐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 이제 옛날 시골에서 그랬죠. 메밀꽃 필 무렵에 보면 가끔 이렇게 에, 그 술 담궈 먹는 거 이걸 점검하러 감독을 나온다래요. 그럼 또 이 뭐 그 술독을 들고서 그 메밀밭 그 가운데다가 또 숨겨놓고 그러죠. 그건 못 찾는 거 아닙니다. 오늘 점검 나오는데 오늘 새벽에 벌써 산꼭대기 다 올라가 있어요. 올라가서 쌍안경으로 다 보고 있어요. 아, 어디 어떤 집이 어디다 뭘 숨기는구나. 다 압니다. 다 알아요. 그만큼 순수했어요, 시골 사람들이. 아시겠어요? 오늘 메밀꽃 그, 그 메밀꽃을 보면서 자전거 타보면서 그 생각이 나서 피식하고 웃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 메밀꽃 생각이 나서 또 한번 웃고, 어, 사무실에 오니까 음, 어떤 남자분이 전화를 하셨습니다. 박사님, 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답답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이게 뭐, 무슨 내용인가요? 라고 했더니 자기 가족이 오십팔 세인데 에, 지금 다발성 골수종 진단을 받아서 병원 중환자실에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이천십팔 년도에 동네 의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다발성 골수종 진단을 받고 또 고칼슘 혈증이 발생이 돼서 뭐 점검을 다 하고 나니까 어, 신장 기능이 구십오 퍼센트가 지금 손상됐다. 그래서 신장 기능이 지금 남은 것은 오 퍼센트밖에 없다. 그래서 어, 혈액 투석을 했는데 일주일에 세 번, 그것도 투석도 쉬운 거 아니에요. 한 번에 네 시간씩 투석을 해야 되고 그것도 일주일에 세 번 가야 돼요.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신장 이식 수술을 해야 돼요. 아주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고칼슘 혈증이 되면 이게 의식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중환자실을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소화장애도 뭐 잘 먹지 못하죠. 왜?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래서 소화장애가 있다고 해서 내시경 검사도 아무 의-, 뭐 찾지도 못하고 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위장 내에 동맥이 파열돼서 뭐 또 불편하고 또 항문에서 균이 발생이 돼서 격리 수용하고 있고, 그래서 중환자실 내에서 지금 굉장히 사투를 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 가족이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이십 년 전에부터 뭐 직장 생활했대요. 그때 아마 내성적이고 뭐 외향적인 성격을 가졌으면 얘 이 씨발 확 받아버릴까 지겨버릴까 이 개쌍 이렇게 하면서 욕을 냅다 했었더라면 이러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에, 이분은 굉장히 소심하고 아주 선하신 분 같아요. 우리 같으면 그냥 욕 냅다 드립니다. 그냥 주워갈깁니다. 그냥 벽돌로 막 때리고 막 그래요. 어, 근데 에, 너무 소심하고 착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울증 약, 또 조울증 약, 신경정신과 약을 이십 년을 복용했다는 거예요. 지금 콩팥이 망가집니다. 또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 자체를 이 만나기 싫은 이 히키코모리, 대인기피증까지 이렇게 갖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 이제 뭐 이런 상황에서 중환자실을 입퇴원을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이제 남편분이 걱정이 큰 거예요. 물어봐도 뭐 특별한 뭐도 없고 뭐 다시 항암 치료합시다, 뭐 합시다, 뭐 합시다 라고 하는 거 이외에는 대책이 없으니까. 그렇다고 본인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대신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집에 오면 아내의 이런 흔적들, 아내 옷, 그 다음에 아내가 가지고 있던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전부 다 울고 또 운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자살하고 싶대요. 그만큼 아내를 사랑했던 거예요. 이 아내도, 가족 되시는 분도 가족 먹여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직장 다니고 일했던 것밖에 없어요. 그게 죄예요. 너무 안타까운 거잖아요. 지금 그 사기친 새끼들, 이 새끼들은 왜 돼지지도 않고 그 새끼들은 병도 안 걸려? 어? 이렇게 착한 사람들만, 어? 이렇게 아픔을 주냐 이게야. 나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저거. 어? 그 사기치는 새끼들, 지금 그 뭐 정치권에서 떠드는 새끼들, 징징대는 것들, 이 새끼들 좀 어떻게 좀 잡아가라 그래. 에?
그래서 집에 오면 아내 흔적 보고 그냥 눈물 흘리고 이렇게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 요즘 의학 기술이 많이 발달돼 있고 약도 좋아졌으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라고, 의사들이 아마 최선을 다해서 치료해서 어, 아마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의사를 믿어보라 그랬어요. 에? 어, 그런 얘기를 하면서도 어, 내가 가슴이 답답합니다. 생각한 게 뭐냐면 사는 동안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삽시다. 이 두 분의 이 한 가족, 어, 부부가 열심히 살아온 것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런 몹쓸 병에 걸려서 이렇게 가족을 잃는다, 잃는다거나 이러면 이건 너무 큰 아픔이잖아요. 좀 더 일찍 발견했더라면, 이 년 전만 발견했더라면 이런 아픔은 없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 보시는 분들께 당부합니다. 남편은 가족이 집에서 불편한 것은 없는지, 스트레스 받는 것은 없는지 한번 돌아보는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세요. 아내는 남편이 밖에서 어떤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어떤 불편함은 없는지 한번 서로 보듬어 주세요. 아시겠어요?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어, 본인은 잘 모릅니다. 여기 지금 내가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이게 앞에서 보면 똑바로 돼 있어요. 그죠? 똑바로 돼 있어요. 이걸 그대로 옆으로 보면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이게 똑바로 된 게 아니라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볼 땐 똑바로 돼 있지만, 이게 똑바로 돼 있지만 옆에서 보면 이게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본인은 잘 몰라요. 그래서 옆에서 뒤에서 가족이 좀 도와주라는 거예요. 오늘이 금요일이에요. 토요일, 일요일 꼭 옆에서 점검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세요. 미우나 고우나 한번 맺은 인연들 버리지 말고 소중한 인연입니다. 우리 지금 어, 남한 인구가 어, 오천백삼십만 명이에요. 그 중에 오천백삼십만 분의 일이에요. 그건 소중한 인연 아닌가요? 오래도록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아, 지나고 나면 사람이 살면서 미우나 고나 이런 것들 막 미워하고 욕하고 뭐 죽일 놈 살릴 놈 했다 할지라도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후회만 남습니다. 좀 더 일찍 문제점을 찾고 해결했더라면 하고 하는 후회만 남고 아쉬움만 남습니다. 요번 주 오늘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가족들이 어떤 문제점, 아픈 곳은 없는지, 정신적, 육체적으로 아픈 곳은 없는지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가족의, 가족의 아픔을 꼭 점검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습니다. 그리고 너무 아둥바둥하면서 살지 마세요. 산집에, 산 입에 거미줄 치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어떻게든 다 먹고 살아가요. 아, 오늘 전화 주신 분 가족분들 또 완쾌해서 따뜻한 가족의 품으로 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어느 분이 그, 어, 삶의 지혜에 관한 그 내용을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주셨어요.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몇 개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하나씩 즐거운 일을 만들라. 하루가 즐거우면 평생이 즐겁다. 하루가 즐거우면 일주일, 월, 그 다음에 일 년이 즐거우니까. 그리고, 어, 세상을 살면서 마음에 들지 않아도 웃으며 받아들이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 이 세상에 내 뜻대로 되는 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쉽게 해서 여기 제 이 턱에 난 수염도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지 멋대로 뻗쳐 있어요. 이것도 다 다시 다듬어야 돼. 에? 그러니까 내 몸에 붙어있는 털도 제대로 안 되는데 하물며 남을 어떻게 내 맘대로 되겠어요? 그건 안 됩니다. 그러려니 하세요. 돈이 재산이 아니라 사람이 재산이다. 돈 때문에 재산을 잃는, 돈 때문에 사람을 잃는 어리석음을 이렇게 행하지 말라. 아시겠어요? 어. 그리고 좋은 책을 많이 읽어라. 마음이 풍요로워진다. 용서할 거 용서하고 미움, 분노, 원망, 비교, 욕심, 불평, 불만 같은 것들 다 버릴 수 있어요. 좋은 내용을 많이 읽고 접하다 보면. 아시겠어요? 예. 그리고 하루에 십 분씩 웃, 웃어라. 수명이 연장된다. 그리고 스트레스, 걱정은 단명의 주범이다 그랬어요. 걱정할 가치가 있는 것만 하라. 쓸데없는 거 이것저것 다 관여하고 걱정하지. 걱정해서 스트레스 받고 혈액순환 장애 생기고 모든 병 생기는 이런 잘못을 저지르지 말자는 거예요.
그리고 좋고 나쁜 것은 조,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지난 것은 무효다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지난 것은 무효다. 소용없는 일에 집착하지 말자니. 과거에, 과거를 너무 되씹지 말라는 거예요. 여자와 남자의 차이는 있습니다. 남자는 과거에 잘못을 했다 할지라도 앞만 보고 달려가요. 근데 여자는 아니에요. 또 여자는 과거를 자꾸만 되씹어요. 그래서 여자가 병이 많은지도 모릅니다. 조, 조, 뭐 좋건 나쁘건 어쨌든 과거는 무효다. 굉장히 좋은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소용없는 일에 집착하지 말라. 앞으로 잘하면 돼요. 앞을 보면서 행복하게 살 생각을 하는 것도 부족한데 뭘 과거를 되씹어. 과거를 되씹는다고 과거가 잘 되나요? 멋있는 날 행복한 시간들을 생각하는 그런데 투자하라는. 그리고 여기 소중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떠날 것은 없습니다. 너무 아둥바둥 돈 모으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가지고 떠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남기고 갈 것이 무엇인가를 돌이켜보고 살펴보라는 거예요. 돈 남겨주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자식한테 돈 남겨줘봐야 자식들이 우리 부모 감사하다고 생각할 것 천만의 말씀이에요. 있는 동안 다 쓰세요. 내가 번 거니까 내가 있는 동안 다 쓰고 가세요. 그 자식한테 물려줘봐야 자식들이 아 내가 부모한테 뭐 감사 그런 생각 일어난 분도 없어요. 내가 이십 년 동안 키웠으면 이제 지네가 맞짱 떠서 세상과 맞짱 떠서 지가 살아가는 거야. 왜 부모한테 기대려고 그래? 아, 오늘 일본의 그 아베 신조 총리가 사임을 했습니다. 칠 년 팔 개월간의 장기 집권을 하다가 결국은 그 무소불위 권력을 가졌던 아베 총리도 아주 우리가 생각하면 웃긴 질환이에요. 궤양성 대장염이야. 이건 스트레스 과다로 인해서 몸속에 혈액순환 장애로 생기는 이런 염증성 질환이에요. 요거 짜게 먹으면 돼. 성격을 부드럽게 갖고 짠맛을 먹으면 쉽게 고쳐지는 병이에요. 이걸로 인해서 무소불위 그 권력 정권도 건강 문제 벽을 넘지 못하고 하차했어요.
계속하지 말고, 어? 계속하지 말고 두 번 하고 건강을 챙겼더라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예요. 오늘 가슴 아픈 이야기 전하면서 사는 동안에 서로 아끼고 사랑하면서 살아갑시다 라고 하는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꼭 아끼고 사랑하세요. 힘내세요. 화이팅!